뿌뿌! 안녕 친구들! 나는 여러분들의 친구, 이 세상에서 젤로 많이 하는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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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예요. 친구들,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또 어떤 재미있는 활동을 하게 될까요? 기대되죠? 기대되죠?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중을 떠다니는 자기부상 열차를 타고 한번 같이 출발해 볼까요? 자, 출발! 뿌뿌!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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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의 신기한 실험실. <laughs> 이제 열차에서 내리려는 순간, 오! 어! 내리는 곳은 모래만 가득한 사막이 보여요. 어, 사이 친구들, 지도를 보니까 아, 사막을 건너야 되나 봐요. 어, 사막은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멀고 넓어요. 우와, 모래들도 엄청 많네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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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바람을 너무 많이 맞았나 봐요. 친구들, 어, 이 사막을 건너려면 어떡하죠? 더 이상 기차도 안 갈 것 같은데, 아, 어떻게 해야 이 모래바람을 뚫고 저 사막을 건널 수 있을까요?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친구들, 이 젤로 박사 좀 도와주세요. 자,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나와라, 젤로, 젤로, 젤로 사이언스! 친구들, 이번엔 정말 재미있는 물건들이 생겼어요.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블럭이네요. 자, 어떤 블럭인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도 블럭 세트 너무 좋아하죠? 이 젤로 박사도 블럭 세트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자, 어떤 모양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음, 맨 위에 보니까 동그란 바퀴 모양의 블럭이 네 개가 있고, 어, 네모난 판이 있고, 길다란 기둥이 있고, 그 옆에 구멍이 뻥뻥 뚫린 기둥 두 개가 있고, 나사가 네 개, 음, 십자 연결쇠가 세 개 있고, 마지막으로 이건 뭘까요? 와, 종이도시네요. 우와, 진짜 재밌겠다. 친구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 뭘부터 조립을 해야 될까? 자, 친구들 천천히 잘 따라해 보세요. 저는 이 네모판을 먼저 들었어요. 네모판에 음, 녹색 기둥을 끼워서 볼게요. 자, 마지막 하나씩을 남겨두고 반대쪽에도 슉. 자, 그 다음에 뭘 하면 좋을까요? 오, 그래요. 아까 동그란 모양의 바퀴가 있었죠? 바퀴 모양을 끼워보도록 할게요. 바퀴 모양 가운데 보면 십자 홈이 이렇게 있어요. 십자 홈에 맞춰서 나사를 끼워볼게요. 이렇게 넣고 이것도 똑같이 십자 홈에 전부 다 끼워 넣을게요. 자, 똑같이.
슉. 자, 이렇게 하면 오, 홈을 잘 맞춰야 돼요. 슉. 자, 이렇게 하면 바퀴 네 개 다 끼웠고 바퀴를 음, 네모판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슝슝, 슉, 슉, 뒤도 슉. 자, 보이죠? 슉. 자, 짜잔! 어때요? 마차 같은 게 벌써 생겼네요. 우와, 이대로만 해도 잘 굴러가긴 하는데, 아, 이 종이돛이 있었죠? 이 종이돛을 어떻게 쓸까? 자, 먼저 종이돛을 세울 수 있는 기둥을 가운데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어? 근데 기둥만 꽂으니까 고정이 안 되네요. 아, 그래요. 뒷면에 십자홈 볼트를 이용해서 고정시켜 볼게요. 이 십자홈에 잘 맞추어서 기둥을 슉. 좋았어요. 끼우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슉, 슉. 네, 기둥이 이제 튼튼하게 고정이 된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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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종이 돛을 한번 달아볼까요? 음, 거꾸로 그림이 바닥으로 가게 구멍을 먼저 넣겠습니다. 그리고 슉 휘어서 위에를 넣어 꽂아주고, 마지막으로 그 위에 돛이 단단히 고정될 수 있도록 자, 걸쇠를 슉 끼우면 짜잔! 자, 어떻게 가는지 한번 제가 바람을 불어 넣어 볼게요. 잘 보세요. 친구들, 바람은 공기가 이동하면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우리가 만든 이 바람 자동차에는 뭐가 달려있죠? 네, 맞아요. 우리가 멋진 돛을 달았죠? 그래서 이 돛 뒤에 바람을 하고 불어주면 어떻게 됐어요? 자동차가 바람의 힘을 받고 쭉 앞으로 나아갔죠? 바로 이 돛이 바람을 받아서 그 바람의 힘으로 쭉 돛이 밀리면서 자동차가 움직일 수 있는 거였어요. 하지만 이 바람으로 가는 바람 자동차는 바람의 방향과 돛의 위치에 따라서 자동차가 갈 수 있는 방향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돛을 단 배와 마찬가지로 바람의 방향과 바람의 세기를 잘 고려해야지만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답니다. 잊지 마세요, 친구들.
젤로스타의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바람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바람 자동차를 블럭을 이용해서 만들어 봤어요. 자, 주변에서 쉽게 느낄 수 있는 바람으로 움직이는 자동차라 너무너무 신기하고 멋지죠? 자, 이 젤로 박사도 이제 저 모래 폭풍이 부는 사막을 바람 자동차를 타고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재밌는 여행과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너무너무 기대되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여행과 실험으로 다시 만나요. 저는 자동차를 타고 갑니다. 여러분, 안녕! 슝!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 굿!